행복을 나누는 마음 편지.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도전을 맞이합니다. 어떤 도전은 쉽게 해결되지만 어떤 도전은 높은 벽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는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운동선수들이 경기 전 명상을 통해 목표를 이미지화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뇌의 신경회로를 바꾸고 신체 반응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처럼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지속적으로 이미지화하면 뇌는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작동합니다. 반대로 할 수 없다, 너무 힘들다는 부정적인 생각은 실제로 모든 일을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나는 할 수 있다, 이루어진다라고 믿으면 뇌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이며 현실을 바꿉니다. 성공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가능성을 믿었습니다. 실패하고 좌절했을 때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한계를 넘기 위해 노력했고 나는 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졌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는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부정적인 생각으로 노력하면 쉽게 지치지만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작은 성취가 쌓여 결국 큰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일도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하루에 조금씩 긍정적인 생각을 연습하고 작은 목표를 달성해보세요. 스스로에게 용기를 주는 말 한마디, 작은 행동들이 모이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두려움이 있다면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나는 정말 이 일을 할 수 없을까? 이 일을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면 막연한 두려움 속에서도 작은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 힘든 순간을 겪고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강합니다. 당신이 믿는 만큼 성장하고 꿈꾸는 만큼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자신을 믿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모든 일은 나에게 좋은 방향으로 흐른다. 이 말을 반복해보세요. 처음엔 어렵겠지만 점점 뇌가 받아들이고 현실이 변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힘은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스스로 그리는 그림과 같습니다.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은지 지금부터 그려나가세요. 그리고 그 그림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